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측에 사는 리처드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올리는데요. 처음 영상인 만큼 완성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앞으로는 좀 좋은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은 BMW 드라이빙 센터 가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많은 유튜브 영상 중에 지방에서 드라이빙 센터를 가는 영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하게 됐고, 총 소요 비용하고 소요 시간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지하철 타고 공항 청사역에서 역으로 가는 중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전 비행기를 타고서 공항 청사역에 도착한 시간이 9시 15분입니다. 참고로 저는 김해공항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청사역 2번 출구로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아주 긴 계단이 나옵니다. 이 긴 계단, 보이시죠? 요 긴 계단. 네, 이 계단을 나오게 되면 정말 아무것도 없는 허허 벌판이 나옵니다. 화면 왼쪽에는 주차장이 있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솔직히 막막했어요. BMW 드라이빙 센터까지 가는 길에 대한 어떤 이정표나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되게 막막해서 주위를 둘러보니까 저쪽 지금 요 길 끝에 나가시다 보면은 끝에 드라이빙센터 특유의 깃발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걸었어요. 걷고 또 걷고 계속 걸었습니다. 인도가 없어요. 그냥 깃발만 보고 걸었어요. 또 걷고 하니까 저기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BMW 마크 보이시죠? 솔직히 이날 영하 3도였었거든요. 체감으로는 한 영하 5도였었는데 인천 사시는 분들 정말 대단합니다. 저 남쪽에 살면서 이렇게 추위를 경험해 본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정말 추웠어요. 보이시나요? 이 마크. 지금 참고로 제가 이걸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은 건데 원래 가로로 찍었어야 되는데 영상 초보다 보니까 세로로 찍어가지고 화면 스케일은 16대 9인데 세로로 세워진 16대 9로 지금 찍혔습니다. 근데 제가 드라이빙 연습하는 그 영상은 전부 다 가로로 촬영을 했으니까 그때 좀 감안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정문을 통과하게 되면은 바로 지금 화면의 정면에 보이는 게 바로 본관입니다. 그 다음에 화면의 좌측에는 BMW 그 드라이빙 스쿨의 그 프로그램 하나인 눈에서 체험하는 게 있어요. 이게 인공눈이거든요. 저 화면에서 보시면 인공눈을 이렇게 뿌려놨어요. 이게 인공눈이라고 조금 확신을 하는 게 눈이 있는 게 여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BMW 미니를 하차하고 있었습니다. 네, 누군지 몰라도 참 좋겠죠. 저도 저거를 갖고 싶은 차 중에 하나였어요. 이렇게 해서 쭉 계속 한 100여 미터 정도 이제 정문에서 본관동까지 이렇게 걸어가게 되면은 BMW의 소형 전기차인 i3가 충전 중에 있는 주차장이 나오고요. 이렇게 본관동이 나옵니다. 저도 아침에 일찍 갔는데 저기 걸어가시는 분도 저하고 같이 교육받을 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내부 영상을 촬영을 못했는데 저기 일단은 인터넷 홈페이지에 있는 자료를 활용을 했습니다. 저기 사진에 보이시는 붉은색이 있는 부분이 드라이빙 체험 스쿨을 등록할 수 있는 그 장소가 있습니다. 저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돼요. 이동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동의서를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 초록색 분 두 개는 뭐냐면 면허증을 확인했다는 그 사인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음주 측정을 했다는 거, 예, 그 내용입니다. 오른쪽 초록색이 음주 측정한 시간이에요. 거꾸로 보면 9시 44분에 측정이 됐다는 얘기고요. 이 동의서 내용의 전반적인 거는 뭐냐면 그냥 사고가 나면은 모든 책임은 본인이 지겠다. 말 그대로 이제 그 사고에 대한 비용을 다 내는 건 아니고요. 면책금만 내면은 충분히 된다고 하네요. 제가 아무래도 영상 초보다 보니까 많은 영상을 다양하게 준비를 못했어요. 아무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목걸이하고 그 다음에 동의서만 사인을 제출하면 모든 준비는 끝나게 됩니다. 이 영상은 이제 제 담당 교육 매니저분께서 저를 이제 차까지 이제 인도하는 부분이고요. 저는 챌린지 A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 챌린지 A에 선택할 수 있는 차고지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바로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이 영상 전에 교육을 한 10분 정도 받아요. 근데 교육 내용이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촬영이 금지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차로까지 가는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 영상은 뭐냐면 제가 지금 탄 차는 BMW 330i입니다. 지금 현재 330i를 몰고 있고요. 250마력 정도의 제로백 5.7초 정도의 고성능 카입니다. 요거는 일단은 차가 조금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핸드 크로싱 방법이라든지 차 폭이라든지 풀 브레이킹 했을 때 어느 정도 차가 정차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그걸 좀 느껴보기 위해서 연습장으로 지금 이동하는 거고요. 영상 각도 정말 진짜 죽이죠. 원래는 카메라를 좀 더 높은 곳에 좀 설치를 했었는데 안전상의 이유로 좀 카메라를 조금 낮게 설치를 했어요. 근데 제 의도는 원래는 앞에 이제 서킷이라든지 연습장 앞에 있는 지금 교육 매니저분이 탄 차가 보일 정도의 어떤 각을 갖는 거였는데, 이게 아무래도 초보티가 팍팍 나죠. 아무래도 좀 감안하셔가지고 좀 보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우회전, 거의 유턴식 우회전을 하는데 이게 지금 연습장을 지금 도착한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교육이 시작이 되고 모든 교육 내용은 저를 지금 담당하고 있는 교육 매니저분께서 무전기로 이렇게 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내용 한번 들어보실까요?
빨간, 파란색 콘 많은데 빨간색 콘은 저희가 가야 하는 방향을 가르쳐주고 있고요. 파란색 콘 두 개는 게이트라고 생각하시고요.
음,
하나는 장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입구를 지나서 오른쪽에서 왼쪽 지그재그 슬라럼 구간 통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슬라럼 구간 통과하시면서 핸들링과 착복감을 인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쭉 오신 다음에 왼쪽으로 유턴을 합니다. 유턴하실 때 hands crossing over 테크닉 구사를 해보시고요. 유턴하시고 파란색 콘 사이로 쭉 오신 다음에 그 다음은 이어지는 구간은 직선 구간입니다. 잠시 후에 이곳에서는 부드럽게 가속해 보시면서 가속 성능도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속도 살짝 낮춰주시고 다시 한번 왼쪽 유턴.
확실히
이 한 바퀴가 이곳 다이나믹 코스의 동선이고요. 이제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할게요. 똑같이 슬라럼 구간, 가속 구간 이렇게 연습을 워밍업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118D보다는 상급 기종이라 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게
이 슬라럼 구간 통과하시면서 운전대를 많이 돌리실 필요는 없어요.
무슨 말을 못하겠네요.
중간중간에 제가 지금 뭐라고 하죠?
40을 적게 돌려보시고 파란색 콘이랑 가깝게 붙여보세요, 차를.
아, 예. 저거는 무슨 <laughs> 내용이냐면,
그래서 사고의 실전량의 착복을 확실하게 인지를 해주시고요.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차 타는 느낌을 좀 녹음이 되라고, 제가 액션캠에 녹음이 되라고 좀 뭐라고 했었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세워져 있는 콘들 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고무로 만들어진 콘이기 때문에 치셔도 전혀 문제는 없어요. 참고 잘 해주시고요. 네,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면서 속도를 점진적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유턴하실 때는 고개 왼쪽으로 충분히 돌리시면서 가야 하는 곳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가고자 하는 곳으로 먼저 시선 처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운전대를 돌리시면 돼요. 슬라럼 구간 콘과 콘 사이가 일정합니다. 일정하기 때문에 운전대 돌리실 때 돌리는 각도, 그 다음에 돌리는 속도가 일정하셔야 돼요. 양쪽으로 돌릴 때 다시 유턴.
자, 이거는 뭐 하는 거냐면, 이제 풀 브레이킹 연습하러 가는 겁니다.
네, 처음 신호 바로 40km 한번 출발해 보실게요.
단계적으로 40, 그 다음에 60, 90인가?
준비됐으면 차장님 바로 출발하시면 됩니다. 40km.
어쨌든 일단 40부터 풀 브레이킹 연습을 해서, 그 다음에 빠른 이제 그 가속력에서도 풀 브레이킹 보십시오.
가속 제가 서 있는 곳을 통과할 때 제동을 시작하시면 돼요. 있는 힘껏 밟으시면 됩니다. 빠르게 제동. 좋아요. 초기 압력 조금만 더 강하게 밟으시면 완벽할 것 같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어디에 섰는지도 기억을 잘 한번 해보세요.
네. 아, 재밌네요.
수진님도 바로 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재밌어요. 일단 재밌기는 한데, 브레이크가 부셔질 정도로 세게 밟아야 된대요.
속도 40km까지 부드럽게 가속하시고 가속 페달을 유지하고 계시다가 빠르게 브레이크를 밟아주시는 겁니다. 미리 뗐다가 밟는 게 아니고요. 갑자기 장애물이 튀어나온 상황이라고 상상을 해보세요. 40도 가시다가 여기서 브레이킹 하셔야죠, 여기서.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서 있는 거 한 번 더 해볼게요. 괜찮아요.
저하고 가는 친구가 이제 브레이크를 잘못 잡아가지고, 브레이크 잡는 시점을 잘못 잡아가지고
제 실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신 있게 하세요.
여기서는
이제 다시 한번
긴장감이
실수하셨습니다.
지적을 당한 영상이고요.
많으시니까 자신 있게 해보시고요. 차재홍님은 60km 갈게요. 60km.
60.
아까랑 속도가 20km가 빨라집니다.
네, 60km 갑니다.
1.5배죠. 제동거리 얼마나 달라지는지 느껴보세요.
자, 20, 30, 40, 50, 60.
출발. 10km 가속, 가속, 가속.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 비상깜빡이 지금 들어왔죠.
저랑 비슷하게 쓰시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지금 비상깜빡이 안 들어왔었거든요.
1.5배가 늘어났는데 제동거리가 1.5배만 혹시나 속도가 2배가 될 때 제동거리는 4배가 길어집니다.
비상깜빡이가 들어와야지만 급브레이크가 지금 잡힌 겁니다.
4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유진님 40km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유진 40km 출발.
재밌어요. 이거 하다 보면은 이 차에서 주는 브레이크 성능, 몸으로 느껴진 그 압박감이 아직도 느껴집니다.
쭉 유지하시다 제가 서 있는 곳에서부터 제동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속도 좀 보시고 유지, 속도는 유지.
아, 이거 크로스 핸들가 안 되네요.
밟으셔야죠. 더 세게, 더 세게. 있는 이거. 지금 너무 부드러워요. 이건 평상시에 쓰시는 거고 급제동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장애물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브레이크 부러뜨려야겠다 생각으로 강하게 밟으셔야 돼요. 부러뜨리면 지금 타고 계신 차 제가 드릴게요. 있는 힘껏 밟으세요. 있는 힘껏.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브레이크 부러뜨리면 차 줍니다.
비상등 꺼주시면 되고요. 차재형님은 이번에 풀가속 한번 가볼게요.
네.
가속부터 끝까지 한번 밟아보세요.
자, 풀가속입니다. 풀가속 하니까 100km가 조금 넘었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대신에 브레이크 포인트를 좀 당길게요. 제가 서 있는 곳에서부터 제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252마력의 차량이고요. 제로백 5.7초입니다. 출발. 가속을 끝까지 풀가속. 그렇죠. 잘 나가죠. 좋습니다. 제동. 완벽합니다. 일단 트랙에서 주행하시면 돼요.
예, 지금 비상 깜빡이 들어왔고요.
잘해주셨고요.
이때 느낌이
아, 이 차 사야 되겠습니다.
이유진님 이번에 60km 가볼게요.
어땠었냐면, torque steer라고 해서 이제 엔진이 풀마력 상태였을 때 양쪽으로 똑같은 이제
60km. 속도 좀 빨라집니다. 출발. 제동 강하게 못하시면 저 빨간색 치실 수가 있어요.
장난이 아닙니다.
토크가 전달이 되긴 지금 노면 상태에 따라서 한쪽으로 좀
힘이 250마력짜리.
뒤로 제동.
쏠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torque steer라고 하는데, 그 torque steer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어요.
이거예요. 잘하셨어요. 비상등 잘 들어오죠? 이게 급제동입니다. 짐이 좀 떨어질 수 있는데 네, 다시 돌아가시면 되고요.
예.
저희 오른쪽 자리 깨끗하니까.
약간 본네트가 뜬다는 느낌? 제가 타고 있는 128D하고는 비교가 안됩니다.
자, 차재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모드 변경을 좀 해볼게요. 기어를 바꿔 왼쪽에 보시면 스포츠 버튼 있었죠. 그거 한 번만 딱 눌러보시고 디스플레이 창에 스포츠 모드라고 뜹니다.
지금 컴포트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로 지금 변경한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기어 레버를 지금 드라이브 기어 상태에서 왼쪽으로 한번 밀어보세요. 왼쪽으로. 그러면은 매뉴얼, 세미 매뉴얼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네, 저 상태가 이제 수동 조작 상태인데 거의 full RPM을 사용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엔진과 엔진의 반응 속도가 조금 더 좋아지게 향상이 됩니다. 똑같이 풀가속 해볼게요. 준비됐으면 출발. 제가 서 있는 곳이 브레이킹 포인트입니다.
오!
조금 더 높은 RPM으로 되죠? 그렇죠, 제동. 완벽해요.
이때 느껴졌을 때 이 가속력과 브레이크력은 아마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잘해주시고요. 이유진님 풀가속 바로 한번 먼저 가볼게요. 그냥 노멀 모드, 컴포트 모드 풀가속입니다.
아무래도 128D 다음 차량은 BMW 330i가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진님 출발. 브레이크 포인트 제가 서 있는 곳.
와이프 미안.
그렇죠, 후륜구동이죠.
제동! 아, 완벽합니다.
확실히 후륜구동차가 확실히 재밌습니다.
잘해주셨어요.
재밌네.
물론 제가 차를 많이 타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동안 전륜구동을 타다가 지금 후륜구동을 지금 타고
재밌어요. 아, 이거 무서워요. 앞이 본네트가
선생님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스포츠 모드에 풀가속, 풀 브레이킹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게 힘이 넘치는 차다 보니까 더 재밌어요.
준비됐으면 출발.
가속합니다.
그렇죠. 제동.
이거 재밌었어요.
효진님도 출발 지점 돌아가시면은
이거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돌아가신 다음에 기어 레버 왼쪽에 있는 버튼들 중에 스포츠라고 화살표 써있는 거 같이 한 번만 누르시면 돼요.
이게 안 타보신 분들은 몰라요. 한번 이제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진짜 등록하셔가지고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 세팅하시고 기어 레버는 이제 드라이브 기어 상태에서 왼쪽으로 밀어보시면은 매뉴얼 모드 변경됩니다. 혹시 안 되시면 비상등 켜주시면 되고요. 되셨으면은 출발 한번 해볼게요. 풀가속 풀 브레이킹 출발. 다른 점 한번 비교해보세요.
실은 지금 이렇게 한 번 더 돌았을 때 한 번만 더 하고 싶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아마 안 시켜준 걸로 제가 지금 기억하는데
그렇죠. 아, 좋아요. 잘해주셨고요.
한 번 더 안 해줘요.
한번 볼까요?
다시 출발 지점 돌아가시고요.
아, 재밌습니다. 아, 이 차 사고 싶어요. 근데 그 와이프
저희는 이제 기본적인 워밍업은 다 마치신 것 같아요.
안 시켜주죠.
이제 트랙으로 들어갈 준비하겠습니다.
이거 솔직히 한 번 더 해보고 싶었어요.
네. 효진님 다시 출발 지점 돌아가셨다가 두 분 같이 앞쪽으로 쭉 이동하실게요.
이게 이제 기본 교육이 끝난 겁니다.
선생님 쭉 앞으로 천천히 오세요. 제가 서 있는 곳만 기다려주시고요. 이제 앞쪽으로 쭉 이동하셔서 제 뒤로 합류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기본 교육 끝나고서 이제 그 교육 매니저님 따라가가지고 이제 서킷을 이제 돌러 들어가는 영상이에요.
선생님께서 앞쪽으로 쭉 이동하셔서 다 같이 제 차량 따라서 트랙으로 들어갈게요.
지금 앞에 이제 교육 매니저님이 탄 이제 330i 차량이 하나가 더 있어요.
빈 공간 찾아서 나오시면 돼요. 네, 좋습니다.
이제 그 차 따라서 지금 서킷의 입구까지 지금 들어가는 지금 과정입니다.
왼쪽으로 나갑니다. 저희는.
이때까지만 해도 서킷을 돈다는 게 지금 처음 서킷을 도는 거기 때문에 되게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드가
이게 의외로 또 재밌다고 많이들 얘기를
앞에 어드바이저도
네,
하셔가지고
330i.
잘해주셨고요. 저희 이제 트랙으로 이동합니다.
지금 서킷을 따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동 간에 안전사항 한번 다시 안내드리고 진행 계속 이어갈게요. 오늘 저희 뭐 자동차 경주하는 거 아니시니까 앞 차량은 추월하지 마시고 지금 순서대로 통과해주시면, 진행해주시면 되고요. 차량 간의 간격은 약 3대분 정도 잘 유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대분.
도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비상등 눌러주시고요. 안전장치는 지금처럼 항상 켜져 있는 상태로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리하게 주행하시거나 위험하게 주행하시면은 저희 또 안전을 위해서 중간에 하차되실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공지드리겠습니다.
아까 지금 교육 매니저님 말씀하셨듯이 이제 차를 이제 내 맘대로 많이 몰게 되면 중간에 교육 매니저님이 하차를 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이제 저희는 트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즐겁고 안전하게 주행 마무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제 트랙으로 진입할게요.
안전상의 이유로. 예.
자, 트랙 들어갑니다.
트랙 in이고요.
예, 지금 서킷 들어왔어요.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는 거라 가지고 카메라 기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떨림 뭐
혼자 신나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하죠.
네, 두 분 다 트랙 들어오셨고요. 저희 드라이빙센터 트랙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처음에 두 바퀴는 가이드 랩으로 진행을 하면서 코스 소개, 주행 동선을 안내해 드릴 거고요.
네, 매니저님 말씀하셨듯이 두 바퀴는 서킷을 익힐 수 있게끔 천천히 돕니다.
세 바퀴째부터는 페이스를 조금씩 올려가면서 진행을 도와드릴게요. 저희 트랙 한 바퀴에 2.6km, 지금 이동하고 있는 직선은 650m, 코너는 17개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2.6km라고 하죠. 네, 17개 코너를 2.6km 동안 이제 돌게 돼요. 네.
7만원짜리 교육치고는 꽤 괜찮았습니다.
트랙에서는 운전대 3시와 9시를
아직까지는.
혼자 뭐라고 중얼거리죠.
잡으시고 손이 떨어지실 일이 없으실 겁니다.
네. 이게 7만원짜리 교육이에요.
조심해주시고, 이제 왼쪽에 보이시는 200에서 50 숫자판, 이 다음에 이어지는 코너와의 남은 거리고요.
예, 7만원짜리 교육인데, 꽤 교육 내용이 괜찮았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이 숫자판을 오른쪽 받아서 제가 브레이크 포인트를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서, 이제 이 서킷이 이제 익숙하기 위해서 두 바퀴를 돈 다음에 점점 이제 교육 매니저님께서 이제 속도를 올리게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코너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안전지대가 왼쪽에 상당히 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80km까지는 단속을 해주시고 트랙의 가운데 라인을 계속 좀 이용을 해볼게요.
거의 풀 가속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이제 속도를 올리게 되는데, 그 부분으로 영상을 옮겨보겠습니다.
여기는 저희 그룹이 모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이는 좀 강해지셔야 되고요.
자, 엔진 속도 좀 다르죠?
운전대를 뭐 돌리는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제 거의 교육 매니저님 이제 뒤쫓아가느라고 정신없을 때입니다.
제동 포인트 여기도 어려워요. 오른쪽 턴할 때까지의 속도 충분히 낮추시고 턴.
보시게 되면 요 코너 돌고서 거의 풀악셀로 거의 달리게 돼 있어요. 이제 저 교육 매니저님이 이제 턴 포인트 할 때까지 저렇게 이제 쫓아가게 돼 있습니다. 나름 쉬워 보여도 꽤 차 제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나오면서 가속.
보시면 시속이 한 7, 80 정도 됩니다.
왔다 갔다 흔들리지 않도록 운전대 잘 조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브레이크 포인트. 필요한 만큼 한 번에 딱 돌리셔야 돼요. 깔끔하게. 잔동작이 많아질수록 차는 더 불안정해지겠죠.
카메라 각도가 참 진짜 아쉽네요. 조금만 더 위로 설치가 됐으면 서킷 모양이라든지 차 도는 방향을 다 알 수 있는데, 밑에 있는 물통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시면 어느 정도로 빨리 도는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브레이크 포인트. 직선 구간 항상 풀가속, 그 다음에 숫자 150에서 제동할게요.
풀가속입니다.
항상.
계기판 보시면 한 120 넘어가겠죠? 한 160까지 찍을 거예요 아마.
좀 감속, 감속, 터닝 포인트.
일반적으로 이제 꺾이는 회전을 거의 한 7, 80 정도 속도를 놓고서 꺾는 건데 이게 빠른 게 아니래요.
셀타임 팁 중에 또 하나는 이제 에이펙스 기준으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돼요. 간단하게 설명드려볼게요. 자, 이제 브레이킹 포인트 시작을 하죠.
보통 이제 잘 하시는 분들은 거의 100km 가까이에서 다 꺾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쭉 밟고 계시다가 부드럽게 터닝 포인트까지. 터닝 포인트에서 한번 운전대 돌리시고 안쪽 에이펙스 나가면서 운전대 풀고 가속.
밑에 이제 물통하고 무전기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거 하시는 거 보시면 거의 핸들을 휘어 잡아서 돌리는 정도? 네.
에이펙스까지는 운전대가 돌아가면서 속도가 낮아져야겠죠. 그 다음에 에이펙스를 통과한 다음부터는 운전대를 풀면서 가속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운전대를 푸시면서 가속. 운전대가 돌아가 있는 상황에서는 가속 페달하고 브레이크 페달을 사용하면 차량이 불안정해집니다.
보시면 제가 잡은 핸들 모양이 핸즈 크로싱이라 해가지고 요 교육 받기 전에 핸들을 어떻게 잡고 어떻게 돌리라고 교육을 받은 상태로 그대로 지금 잡고 돌리는 겁니다.
자, 이 반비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운전대가 돌아가 있으면은 가속과 브레이크 페달은 떼시면 되고, 운전대가 펴져 있으면은 펴질수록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은 좀 더 강하게 밟아주시면 됩니다.
네, 보시면 엔진 소리부터 지금 일단 다르죠? 앞에 영상에서 천천히 돌았었던 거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저 교육 매니저님하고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가속을 하게 돼 있어요.
충분히 가속하시고 속도 충분히 낮추시고 다
정말 대단한 거는 저 교육 매니저님께서 무전기를 지금 손에 들고서 지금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두 손으로 운전하는 저보다 훨씬 더 지금 운전을 더 안정적으로 좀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보시면
끝까지 기다리셨다가 가속.
가속력 보시면 거의 160, 아까랑 똑같은 직선 구간입니다. 140, 150 넘었죠? 160, 거의 165 찍고서 이제 브레이크를 밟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요게 지금 BMW 330i 같은 경우에는 250마력인데 450마력짜리 M4라든지 M9 정도 이렇게 타게 되면은 거의 한 200km 가까이는 나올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저희 후반 구간 돌입해볼게요. 감속. 자, 저희 두 분밖에 안 계시고 애들이 계시다 보니까 좀 자리를 한번 바꿔서 이우진 님도 제 뒤에 두 분께 주행 라인 드리겠습니다. 안내 한번 드려볼게요. 자, 속도 좀 낮춰주시고요. 차재영님 여기 오른쪽에 점선 있는 쪽으로 한번 들어가 주시고요.
네.
네, 이우진님 제 뒤로.
제가 제 친구하고 직장 동료하고 같이 갔는데, 직장 동료가 이제 자료를 체인지하는 겁니다.
이우진님 바로 제 뒤로. 또 한번 주행을 해볼게요.
저희 직장 동료는 4 시리즈 420i를 탔습니다.
자, 따라서 네 번째 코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흰색 차, 그 다음이 제 차.
네, 우리 이우진 과장님이 앞에 섰어요.
오른쪽 확실하게 붙이셨다가 왼쪽으로.
네, 혼자 뭐라 뭐라 하죠.
시선 처리가 앞에 콘, 그러니까 내가 가야 될 쪽을 미리 보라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속도가 빨라가지고 이게 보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이게 전문 드라이버 아니고서는 이렇게 하기가.
네, 지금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냐면, 이 핸들을 돌릴 때, 돌리기 전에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먼저 보고서 핸들을 돌리게끔 돼 있어요.
후반부터는 왼쪽 바람을 좀 받아쳐서 이게 더 잘 제도 난감한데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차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앞에 전방을 더 주시하게 돼 있지 저 멀리 보는 게 되게 훈련이 안 돼 있다 보니 힘들거든요.
그렇죠. 왼쪽 오른쪽 부드럽게 주행. 그렇죠. 브레이킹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쭉 나오셨다가 턴 쭉 나오세요.
예, 근데 지금 교육 매니저님께서는 이제 운전을 할 때는 내가 미리 가고자 하는 방향을 먼저 보게 되면은 핸들은 자동적으로 꺾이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오세요. 제 BMW 차량은 특히 무게중심이 배분이 50대 50으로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사람 습성상.
그래서 지금처럼 코너링 하실 때, 혹은 가감속 하실 때 상당히 좀 밸런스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차량 실제로 뭐 리포트 이렇게 뜨게 되면은 거의 일자로 앞으로 이제 앞에 이제 일자로 숙이지 않고 평행하게 올라갑니다.
이때 저랑 같이 간 직장 동료분께서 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좀 재미가 없으셨다고 하는데, 저는 나름 재밌었습니다.
쭉 왼쪽 에이펙스 떼고
네.
마지막 코너 유지.
자, 요 코스를 돌게 되면 이제 풀 악셀을 밟을 수 있는 직선도로가 나옵니다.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앞 차량이 혹시 공간이 벌리시면은 거의 적절하게 그냥 벌리셨다가 주행하셔도 괜찮아요. 직선 구간 풀가속 갑니다. 가속
네, 풀가속 들어가죠? 엔진 소리가 달라요, 일단.
자, 100, 120, 130,
네, 혼자 중얼거리죠?
200, 150에서 제동할게요.
140, 160까지 나와요.
쭉 감속, 또 감속, 더 감속, 속도 더 줄이시고 너무 에이펙스 놓치시면 안 되죠.
네, 165까지는 충분히 밟을 수 있겠더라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연동 압력 조금만 더 강하게 한번 줘보세요.
118D 같은 경우에서 한 130, 120 정도 좀 나왔을 것 같아요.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더 줄이셔야 돼요. 우리 시선을 앞에 보시면 안 되고 고개 오른쪽 아까 파란색 건 에이펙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나름대로 재밌는 교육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비용이 조금 많이 들긴 했어요. BMW 챌린지 A 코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단계가 있지만, 그 중에서 7만원짜리 재현 교육을 지금 신청을 했고요. 들어가는 항공기 비용이 9만원, 배보다 배꼽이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을 합해서 한 20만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나름대로 재밌는 교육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가 내년 봄에는 이 챌린지 A 코스 중에서도 3시간짜리 교육이 있어요. 네, 3시간짜리 교육을 한번 받아볼 예정인데, 그때는 제대로 된 캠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된 장비를 챙겨가지고 지금보다 더 좋은 영상, 그 다음에 더 좋은 걸로, 좋은 모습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신청 부탁드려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